안녕하세요. 미드라이프 플러스 라이프해커 신쌤입니다. 마늘은 우리나라 사 대 채소 중 하나로 많은 요리와 양념에 빠지지 않고 들어갑니다. 마늘의 풍부한 각종 미네랄과 알리신, 셀레늄 등의 성분들은 우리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런 성분들은 항암과 항염 효과는 물론 먹는 방법에 따라 건강상 이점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항암 효과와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마늘 섭취 방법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항암 효과를 크게 높이는 찐 마늘 무침입니다. 마늘은 예로부터 냄새를 제외하고 백 가지 이로움을 주는 식품으로 불렸습니다. 마늘의 냄새가 너무 강력하고 오래 남아 마늘 섭취를 꺼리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마늘을 이렇게 먹으면 냄새와 아린 맛은 없애고 효능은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바로 마늘을 쪄서 무침으로 먹는 것입니다. 마늘을 쪄서 먹으면 냄새와 아린 맛이 사라지면서 더 맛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쪄서 익혀 먹을 때 항암 효과가 더욱 높아지는데요. 국립농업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익혀서 먹을 경우 생으로 먹을 때보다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S 알리시스테인 성분이 최대 세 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S 알리시스테인은 알리신과 알린과 같은 황화합물 중 하나로 발암물질 생성을 억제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성분은 혈중 지질 농도를 낮추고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는 효과도 있어 마늘의 필수 영양 성분 중 하나입니다. 하버드 대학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의 이런 성분들이 특정 염증, 단백질의 활동을 억제하여 각종 염증성 질환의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암과 염증을 억제하는 찐 마늘 무침 만들기도 아주 쉬운데 마늘 이백오십 그램, 양념장 그리고 깨 한 스푼을 준비합니다. 양념장은 고추장 한 큰술에 고춧가루 반 큰술, 매실청 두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그리고 대파 한 줌으로 만듭니다. 찜기에 물이 팔팔 끓으면 마늘을 넣고 뚜껑을 닫아 사 분 정도 쪄줍니다. 마늘을 사 분 정도 찌면 매운맛과 냄새는 사라지지만 아삭한 식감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오래 찌면 식감까지 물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늘을 다 쪘다면 접시에 담고 한 김 식힌 후 무칠 준비를 해줍니다. 식힌 찐 마늘에 양념장을 붓고 숟가락을 이용해 골고루 묻습니다. 기호에 따라 올리고당이나 꿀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묻힌 후 마지막에 깨를 뿌려주면 맛있는 찐마늘 무침 완성입니다.
찐마늘 무침은 알싸하고 매운맛은 사라지고 아삭하면서 달콤한 맛까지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찐마늘 무침으로 입맛은 살리고 건강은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마늘 우유입니다. 마늘의 풍부한 에스알리시스테인 성분은 황화합물 중 하나로 항암 효과는 물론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혈전 응고를 촉진하는 피브린의 작용을 방해하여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는데요. 이런 작용은 혈관에 혈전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주며 피가 막힘없이 흐르게 도와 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어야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마늘을 이렇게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바로 끓는 물에 익혀 우유와 함께 갈아서 맛있는 것입니다. 마늘과 우유를 같이 먹는다고 하면 뭔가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익힌 마늘과 우유는 최고의 조합을 자랑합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끓는 물에 익힐 경우 생으로 먹을 때보다 에스알리시스테인 성분이 최대 삼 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오 분 정도만 익혀도 이 성분은 이십칠 퍼센트까지 증가하니 마늘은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같이 먹는 우유에는 각종 영양소가 가득하지만 비타민 B와 글루타치온이 풍부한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높으면 염증 지표 물질을 억제하여 혈관 청소는 물론 만성 염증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에 함유된 글루타치온 역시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주고 혈관 벽에 붙은 각종 노폐물들을 제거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줍니다. 혈관에 좋은 마늘 우유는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두 잔 기준 깐 마늘 열다섯 알과 우유 두 컵, 그리고 꿀 두 스푼을 준비합니다. 먼저 마늘을 끓는 물에 넣고 십오 분 정도 익힙니다. 십오 분 정도 익히면 마늘 특유의 향과 알싸한 맛은 사라지고 유효성분의 함량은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마늘 특유의 향을 내는 알리신 성분이 분해되고 아조엔 성분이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아조엔 성분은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돕는 성분으로 혈관 청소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마늘을 익힌 지 십오 분이 지났으면 마늘을 건져내서 한 김 식힙니다. 그 다음 식힌 마늘과 우유 이 컵을 믹서에 넣어줍니다. 우유 속 건강한 지방 성분은 마늘의 지용성, 영양소 흡수율을 최대 사 배까지 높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을 추가하면 꿀의 항균 항염 효과를 더할 수 있고 마늘과 궁합이 잘 맞아 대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늘과 우유, 꿀을 함께 넣고 믹서로 일 분 이상 충분히 갈아줍니다. 마늘을 익혔기 때문에 아니거나 향이 강하지 않고 부드럽고 고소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 우유는 마늘과 우유 그리고 꿀의 유효 성분들이 체내에서 서로 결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때문에 각각 따로 먹을 때보다 혈관 건강과 염증 억제 효과를 더욱 크게 볼 수 있습니다. 하루 고소한 마늘우유를 맛있게 드신다면 혈관을 깨끗하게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항암 효과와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마늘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마늘을 익혀 먹으면 치매 예방과 알레르기 개선에도 도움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마늘에는 탄수화물의 일종인 프롭탄이 함유되어 있어 과섭취 시 복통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만일 우유는 하루에 한 잔, 무침은 한 접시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